안녕하세요. 영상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클릭해 주세요. 본격적인 영상 시작할게요. 같이 우산 쓰니까 좋다.
나도 빗소리도 왠지 듣기 좋아.
맞아, 우산 항상 들고 다녀?
아, 그런 편이지.
소풍 오니까 정말 좋다.
이 공원 정말 좋다. 너랑 같이 와서 더 좋다.
나도 여기 많이 와봤어?
그치, 많이 와봤지. 나 기타 칠게 들어봐.
응, 알았어. 시간이 흐른 후. 나 놀이공원 가고 싶은데 우리 놀이공원 가자.
나 무서운 것도 잘 못하고 꼭 가야겠어? 다른 데 가도 되잖아.
놀이공원이 너무 가고 싶어서 가자.
아, 알았어.
이거 타자.
그래.
정말 좋다. 어때?
무섭지는 않은데 그냥 그래.
이거 타자.
꼭 타야겠어?
응, 나 타고 싶어. 우리 만난 지 일 년이나 되었네.
그러게. 일 년 전이 엊그제 같았는데 벌써 일 년이 되다니.
오빠, 오빠!
어?
무슨 생각에 깊이 빠져있어.
나도 모르게 그만.
벚꽃 예쁘지?
응, 예쁘다.
마음속으로.
왜 이렇게 의무적으로 만나는 것 같지?
이번 주 주말에 약속 있어?
아니, 없어.
그럼 이번 주 주말에 만나자.
미안한데 요즘 일 때문에 피곤하기도 하고 이것저것 생각하고 싶어서 혼자 있고 싶은데 다음 주에 만나면 안 될까?
나랑 같이 있어도 되잖아. 보고 싶은데 이번 주에 만나면 안 될까?
알았어.
나 여기 가고 싶어. 맛집이래.
알았어.
마음속으로.
계속 만나는 게 맞을까? 우리 헤어지자.
왜?
이제는 더 이상 아닌 것 같아. 고민도 많이 했는데 오랜 기간 만났는데도 너한테 확신이 없고 우리는 안 맞는 것 같아.
난 그렇게 생각 안 하는데 생각 다시 해보면 안 될까?
아니, 고민은 충분히 했고 더 이상은 아니라는 판단이 들었어.
마음속으로 너무 힘들다. 예전으로 돌아갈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이별 후 마음이 텅 빈 것 같고 마-, 많이 힘들 수 있죠. 헤어지기 전에는 이렇게 힘들 줄 몰랐는데 막상 헤어지니 힘들 수도 여러 가지 생각에 괴로울 수도 있죠. 그렇지만 지금의 힘듦에 빠져 여러 가지 부정적인 생각과 연결하여 힘-, 힘들어하지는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다른 부정적인 부분과 연결하여 더 많이 힘들 수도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어려울 수 있지만 이별의 긍정적인 부분이 있다면 이 점 또한 찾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미련 때문에 놓지 못한 사람을 놓게 되었네. 내가 성숙해질 수 있는 기회가 생겼네 등등. 그리고 재회는 좀 더 신중하게 결 지금 당장 힘들어서 재회하려고 한다면 헤어진 이유가 반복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 재회하더라도 처음에 좋았던 때로 돌아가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잊기로 했는데 혹시 자신도 모르게 그 사람을 다시 만날 수 있다는 생-, 생각 때문이 아닐까요? 분명히 잊는다고 다짐했는데 그 사람을 다시 만날 것이고 다시, 다시 만날 수 있다고 자신도 모르게 생각하고 있어서 잊기 힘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잊을 수 있을까요? 만약에 이별을 받아들이지 못했다면 헤어졌다는 사실을 꼭 받아들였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아무리 힘들어도 잊을 수 있다는 믿음을 갖고 한 번만에 잊지 못한다면 오늘은 어제보다 덜 생각한다는 마음으로 생각을 줄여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가급적 다른 데서 스트레스 받지 않으면서 휴식을 취할 수 있다면 취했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봤는데 구독과 좋아요 클릭해 주실 거죠? 끝까지 봤는데 구독과 좋아요 클릭해 주실 거죠?